안녕하세요. 이제 좀 새로운 스타일이죠? 어쩔 수 없이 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면 그 하루에도 그 국회에서 그냥 뭐 수십 개의 법률을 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 매번 쇼츠로 이거 제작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왜냐면 쇼츠로 제작 안 한 것들이 이제 엄청 많잖아요. 엄청 많으면 그건 다 놓치고 하는 건데, 그냥 하나도 빠짐없이 나쁜 것들은 그리고 위험한 것들은 여기서 하나둘씩 그냥 다 checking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문제가 하나 좀 있는데, 이 쇼츠로 제작을 하면요, 쇼츠에서는 댓글에다가 링크를 보낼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이렇게 롱폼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뭐 PC 화면이든 모바일 화면이든 비슷하니까 구글은 똑같이 있잖아요. 여기 구글에서 검색을 진행 중 입법 예고 엔터. 그러면 대한민국 국회 홈페이지에 진행 중 입법 예고 여기 이렇게 보여요. 여기 들어가십니다. 들어가시면 이 화면이 보이시는데, 이 화면에서 꼭 우리는 기본 세팅을 좀 해놔야 됩니다. 여기 의안번호 있잖아요. 의안번호에서 끝에가 52, 51, 50, 48 이렇게 해가지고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기본적으로 해놔요. 근데 웃긴 게 이게 실제 등록일자랑 달라요. 그래가지고 이거 번호 순대로 보시면 다 놓치고 넘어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서 저는 이제 볼 때 항상 좀 20개씩을 해요. 20개씩 세팅을 하고 여기서 그 다음에 의안번호로 보시면 안 돼요. 왜냐면 여기는 지금 2209852라고 적혀 있죠. 어느 순간에 오늘은 이제 수요일이야, 9852야. 근데 목요일날 9847 더 과거 번호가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으시면 얘네들은 항상 그 번호 순대로 정리하기 때문에 다 놓치고 넘어갑니다. 그래서 의안번호로 보시는 게 아니고 등록일자로 보셔야 돼요. 등록일자로. 그리고 등록일자에서 내림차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적용 하면 이렇게 쭉 바뀌어요. 이해되셨죠? 여기 페이지 번호는 뭐 수량은 편한 대로 이제 알아서 하시고, 이 등록일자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등록일자. 여기 내림차순은 건드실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적용. 모바일 화면에서도 똑같이 요 기준들 잘 체크하셔가지고 적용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돼요. 아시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의안 하나를 전부 다 이제 다 들어가서 보는데, 여기에 보면은 경제사회 뭐 노동위원회법 뭐 이런 것들 나오죠. 이런 것들 나오면 우리가 무슨 뭐 반대를 어디서 어떻게 하냐 하는 것들은 이 의견 등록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의견 등록 버튼. 그러면은 로그인을 꼭 해서 해야 되거든요. 국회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한 아이디에 여러 핸드폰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어차피 주민번호 기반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만 가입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로그인 해주셔가지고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한 번도 내가 로그인 한 적이 없다, 나는 여기 회원 가입 한 적이 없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 통합 회원 가입을 한번 하셔야겠죠. 여기 통합 회원 가입 절차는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냥 유튜브 가셔서 검색어에다가 에린님이라고 있거든요. 네, 에린님 들어가십니다. 에린님 들어가면 구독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게시물, 이분이 계속 핸드폰으로 애국하기, 핸드폰으로 애국하기 이런 글들을 끊임없이 올라오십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이거를 여기서 이제 24분 동안 길이가 돼 있어요.
제가
사실 그 젊으신 분들은 이제 금방금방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어르신 분들 때문이라도 조금 이게 오랫동안 설명을 하다 보니까 길게 된 거고, 실제 내용은 여기 1분 한 26초 요런 정도에 가서서 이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끝까지 다 보시면서 회원가입 보시면 여기 국회 통합 회원 서비스 이런 것들 다 해줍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돼요. 다시 원래대로 넘어올게요. 이제 원래대로 넘어오면 여기 이제 전부 리스트들이 있죠. 여기 리스트들 있으면 여기 클릭을 합니다. 항상 클릭을 하면 여기 제안 이유 및 주요 내용이라고 이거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 법에서 하려고 하는 내용들, 이런 취지를 닮은 내용이에요. 근데 사실 이런 취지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취지는 이게 진짜 법이 아니에요. 그냥 취지만 담근 거예요. 그 사실 그 법의 진짜 내용들은 여기 법률안 원문 있죠. 여기 법률안 원문에 여기 PDF 다운로드, 그 다음에 뭐 한글 다운로드, 그 다음에 아니면 그냥 여기 자체 뷰어로 보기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나오는데 원문 그대로 봐야 돼요. 제가 이제까지 쇼츠에서 방송했던 모든 것들은 여기 원문 기준으로만 한 거예요. 제안 이유 내용대로 하지 않았어요. 근데 뭐 간혹 제안 이유랑 원문이랑 뭐 거의 뭐 90% 일치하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제안 이유는 법이 아니에요. 그냥 일종의 의견이지. 그리고 원문이 진짜입니다. 그래서 정청래 그 위원장이 있는 그 법제사법위원회라고 있는데 이제 거기서 체계 자구 심사라는 걸 해요. 여기 원문이 너무 중의적 해석을 담거나 아니면은 문제가 있을 소지들이 있거나 아니면 나중에 예산이 너무 말도 못하게 이대로 들어가면 좀 하는 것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법제사법위원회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왜냐면 의원들도 사실 뭐 법률가 뭐 전문가는 아니니까 뭐 전문가이신 분들도 있는데 비전문가 의원들이 이제 훨씬 더 많거든요. 그분들은 당연히 이제 국회의원이니까 자기 그 선거구에서 있는 뭐 그런 내용들을 수렴을 하죠. 의견 수렴을. 그래서 아무튼 원문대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원문을 클릭을 하시면 여기 경제사회노동위원회법 보이시죠? 여기 경제사회노동위원회법. 이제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래서 쭉쭉쭉쭉 내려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 아까 똑같이 제안 이유 및 주요 내용이 여기 있는 제안 이유 및 주요 내용이랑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냥 정말로 주요 내용이에요. 여기 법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가 실제 법을, 원래 법이 이랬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바꿀게 하는 것들이 일부 개정 법률안이에요. 일부 개정 법률안. 그래서 모든 법들은 거의 대부분이 일부 개정 법률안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어요. 이 단어가 이제 없는 게 있어요. 이 단어가 없는 거는 신규로 나온 거예요. 경제사회노동위원회법. 만약에 이런 법이 세상에 없었다 그러면 개정할 수가 없잖아요. 처음 나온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위주, 이 법률안 원문 기준, 현행법이랑 비교해서 얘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그것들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꽤나 많은 시간이 사실 들어가요. 되게 힘들어요. 이게 사실 안 하고 싶은데 이거 안 할 수가 없어요. 한 명은 있어야죠. 그래서 신구조문 대비표 해가지고 원래는 이랬는데 개정은 이렇게 변했다라는 걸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이 현행에서 현행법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 중간만 딱 하나만 가지고 요걸 딱 글자를 바꾸는데 나머지 얘가 뭐 지금 저기 제20조라고 돼 있는데 제1조부터 뭐 제100조까지 있는 법이라고 칠게요. 그러면 거기서 얘 제20조가 바뀌었을 때 다른 것들도 같이 막 영향을 같이 받아요. 왜냐면 이런 표현 때문에 그래요. 제1항에 필요한 지원의 사항은 다음 각호와 같다. 뭐 이렇게 적혀 있죠. 뭐 그 밖에, 이 그 밖에 막 이런 것들 굉장히 무서운 단어예요. 이게 포괄적 용어거든요. 그게 그렇게까지 돼? 라고 생각하면 진짜 착각입니다. 다 그런 것들로 원래 이제 세금이 다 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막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 대통령령이 뭐 좋을 때도 있고 굉장히 위험할 때도 있고 그래요. 이유가 어쨌든 간에 뭐 국회의원보다는 저는 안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령은 차라리. 그러면은 이제 좀 넘어가서 여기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할 건데, 앞으로 이렇게 좀 롱폼으로 올라오는 모든 영상들은 다 위험한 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영상 내에서 중간중간에 좋은 법들이 있으면은 뭐 요건 좀 좋네요, 뭐 요건 좀 좋네요 하는데, 제가 앞으로 다 이렇게 번호를 붙여가지고 오늘 1번 그 위험한 법, 뭐 2번 위험한 법, 3번 위험한 법 해가지고 뭐 몇 개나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뭐 오늘 3개만 하고 끝날 수도 있고요. 8개가 될 수도 있고 뭐 7개가 될 수도 있는데, 그냥 모든 법은 전부 다 위험한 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